세 번째. R이 200옴보다 적은 100옴이라 하겠어요. 100옴일 경우에 T가 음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로 ILT는 0, VCT는 2V. T가 양의 영역에서 오늘 다시 미분방정식을 구할게요. C equal VRT가 100 ILT 플러스 10의 마이너스 2승의 DT분의 DILT 플러스 VCT. 그 다음에 ILT는 10의 마이너스 6승의 DT분의 DVCT. 그래서 대입을 해요. 대입을 하면은 10의 마이너스 8승의 DT 자승분의 D 자승 VCT 플러스 여기다가 넣으면은 10의 마이너스 4승의 DT분의 D VCT 플러스 VCT는 10. 자, 10의 8승을 곱해. 그럼 DT 자승분의 D 자승의 VCT 플러스 10의 4승의 DT분의 D VCT 플러스 10의 8승의 VCT는 10. D 자승 플러스 10의 4승 D 플러스 10의 8승이다 하면은 얘가 제로 되는 D의 근을 구해보면은 5 곱하기 마이너스 5 곱하기 10의 3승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5 곱하기 10의 6승 마이너스 10의 8승 75 마이너스 5 곱하기 10의 3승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J의 루트 75 곱하기 10의 3승. 그래서 알파는 5 곱하기 10의 3승, 베타는 루트 75의 10의 3승. 5 루트 5죠. 5 루트 5 곱하기 10의 3승. 이렇게. 따라서 VCT는 특수해는 얼마죠?
상수니까 상수. 10의 마이너스 8승, 10의 마이너스 8, 10의 9승, 10이 되죠. 이 플러스 e의 마이너스 5 곱하기 10의 3승 t의 a 코사인 베타 t 플러스 b의 사인 베타 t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초기치를 대입하겠어요. 초기치를 대입하면 VCT에 제로 잡아 넣으면은 10, 1, 제로 넣으면 1, A, 10 플러스 A, 2. 따라서 A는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미분을 하게 되면은 dt분의 dVCT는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5 곱하기 10의 3승의 e의 마이너스 5 곱하기 10의 3승 t의 a 코사인 베타 t 플러스 b 사인 베타 t고, 그 다음에 플러스 e의 마이너스 5 곱하기 10의 3승 t에다가 얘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베타 a의 사인 베타 t 플러스 베타 b의 코사인 베타 t. 자, t 대신 제로 잡으면은 얘가 제로 되니까 a만 남고, 그래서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5 곱하기 10의 3승 a, 여기다가 1이 되고 얘가 제로 되니 베타 b 플러스 베타 b는 제로가 된다. 따라서 b는 베타분의 5 곱하기 10의 3승 a니까 마이너스 8. 베타가 얼마였어요? 5 루트 3, 5 루트 3 곱하기 10의 3승 분의 5 곱하기 10의 3승 곱하기 마이너스 8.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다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8. 따라서 VCT는 특수해가 10 마이너스 둘 다 플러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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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에 5 곱하기 10의 3승 t에 8에 코사인 베타 t 플러스 루트 3분의 8의 사인 베타 t. 정리하면 10 마이너스 8도 앞으로 끄집어 와. 그리고 1 루트 3분의 1이니까 3분의 1, 3분의 4. 8에 2에 마이너스 5 곱하기 10의 3승 t에 코사인 베타 t 마이너스 루트 플러스 루트 3분의 1의 사인 베타 t 이렇게 정리한 거예요. 그 다음에 ILT는 10의 마이너스 6승에 얘를 미분을 해요. 미분하면 없어지고 얘 미분하면은 40, 4 곱하기 10의 4승 e의 마이너스 5 곱하기 10의 3승 t에 코사인 베타 t 플러스 루트 3분의 1의 사인 베타 t. 그 다음에 얘를 하면은 플러스 플러스 그대로 8에 마이너스 8에 e에 마이너스 5 곱하기 10의 3승 t는 놔두고 그 다음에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사인 베타 마이너스 사인 베타 t 플러스 루트 3분의 베타의 코사인 베타 t. 베타가 얼마였나 하면은 아이고 루트 3분의 아니지 5 루트 3 곱하기 10의 3승 t였죠. 10의 3승이었죠. 그래서 5하고 나오면은 얘하고 나오면 다 베타가 루트 3, 얘가 루트 3으로 바뀌고 얘도 루트 3으로 바뀌고 얘하고 하면은 얘가 됩니다. 그래서 10의 마이너스 6승 곱하기 4 곱하기 10의 4승에 e의 마이너스 5 곱하기 10의 3승 t는 공통으로 인수고 여기는 코사인 베타 t 플러스 루트 3분의 1의 사인 베타 t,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3의 사인 베타 t, 얘는 루트 3분의 1의 코사인 베타 t 이렇게 돼요. 따라서 얘하고 얘하고 묶으면은 역시 1 플러스 루트 3분의 1 코사인 베타 t 플러스 얘하고 얘하고 하면은 루트 3을 앞으로 끄집어 오면은 루트 3분의 1 마이너스 아니지 3 마이너스 1분의 루트 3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의 사인 베타 t 이런 식으로 요걸 여기다가 들어가면 된다. 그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exponential 함수로 감싸는 거, 코사인 사인으로 되는 앞에 있는 진폭.
계산이 틀렸어요. 여기에 ILT가 제로일 때 제로가 돼야 되니까 요 값이 없어져야 됩니다. 요건 남아야 돼. 계산이 중간에 계산 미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를 해보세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LC 공진 R이 0일 때. R이 0일 때는 T가 음의 영역에서 몸 푸는 거니까 요거는 ILT가 제로고 VCT는 2V라고 둬야 돼. 그러니까 IL0는 제로 이런 식으로 두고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R이 제로니까 공진 여기 저장된 에너지가 하나도 없을 때, 그러니까 여기에 2V가 충전되어 있고 얘가 2V 있으니까 전류는 안 흐르게 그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8V가 딱 인가가 되면 전체 걸리는 전압이 10V, T가 양의 영역입니다. 10V. 그 다음에 L과 C 이와 같은 모양입니다. 이게 1 마이크로패럿, 이게 10mH, ILT, VCT. 자, 그러면은 10 이꼬로 10의 마이너스 2승의 dt분의 d ILT 플러스 VCT. 그 다음에 ILT는 10의 마이너스 6승의 dt분의 d VCT. 그래서 요 오면은 10의 마이너스 8승의 dt 자승분의 d 자승의 VCT 플러스 VCT가 10. 그래서 특수해는 10. 일반해는 A의 코사인 베타 t 10의 4승이 되겠죠. 코사인 10의 4승 t 플러스 B의 사인 10의 4승 t 이렇게 됩니다. 초기치를 대입하면은 L 플러스 A가 2, 따라서 A는 마이너스 8, 이게 마이너스 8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10의 4승의 A 사인 베타 t 플러스 10의 4승 B의 코사인 베타 t인데 t 대신 제로면 제로 해야 되니까 B가 제로 되네. 따라서 VCT는 10 마이너스 8의 코사인 10의 4승 t, ILT는 10의 마이너스 6승에 얘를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8 곱하기 10의 4승의 사인 10의 4승 t. 그래서 0.08 사인 10의 4승 t 이렇게 나오는 것이 전류파형이고, 전류파형, 전압파형 모두 코사인, 사인 함수로 영원히 사라지지 않게 만들어진다. 즉 다시 말해서 이거 한번 그려볼게요. T에 따라서 VCT만 그려보면은 10이라는 기점에서 위아래로 8V씩 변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2V가 되고 여기가 18V가 돼요. 그래서 코사인 함수니까 이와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진다. 그래서 요 진폭이 8V니까 얘 진폭도 8V가 돼요. 그 다음에 2V가 전체적으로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진폭이 8V니까 플러스 8, 마이너스 8로 이렇게 스윙하는 폭을 이 밑에 최저가 2V가 되는 거니까 최저가 2V가 되도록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스윙을 한다는 뜻입니다. 2V 출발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2V로 오다가 여기서부터 이런 스타일로 올라가는 거예요. 사인은 여기서부터 제로에서 이런 스타일. 이렇게 해서 완전 응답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